아, 얘네들은 아직 단풍, 단풍잎은 아니구나, 얘네들은.
응, 응, 아직, 아직 덜 됐어.
그런가?
응,
얘네들도 다 빨개져야 되나, 이제?
그럼.
맞아, 맞아. 그 전에도 이쪽 입구 쪽은 이런, 약 이런 애들이었던 것 같아.
응, 플라타너스 계열의
응, 응. 어, 향도 좋다.
저 코너를 딱 돌면 이제
응. 그래도 여기, 여기는 확실히 그 단풍 나무들의 이, 이 색깔이 이뻐.
예쁘다.
아, 아직 파랗네.
근데 보니까 아직 파래.
응. 더 가보면 알겠지 뭐. 카메라엔 되게 좀 이상하게 나오긴 하네.
응. <laughs>
왜냐면 지금 색깔도 센데 빛도 막 어둡고 어둡고 파랗고 어둡고 아니 어둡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막 반복돼가지고.
응. 어, 저기다.
응. 맞아. 저렇게 하, 저 약간 자작나무처럼 저런 애들이 있었구나. 저기는 빨개, 저기는 빨개. 어, 이쁘다.
예쁘다.
대박.
어, 누가 있- 있는 거 아니지?
어, 어. 뭐 무슨 무슨 경운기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?
응.
야, 이거 진짜 이쁘다 여기는. 이게
근데 작년보다는 덜 빨개.
어, 근데 여기도 이렇게 있어. 그지? 그 빨간 애도 있어.
응, 응.
음, 좋죠. <coughs> 야, 얘네들이 이, 이, 이거, 이거를 만드는 주범들인가 보네. 지금 이놈들이.
아, 너무 멋있다.
이쁘다. 기가 막히구만 아주.
응, 아주 아름답다.
어, 근데 그때는 저쪽 길까지도 다 빨갛게 있었어. 그지?
응, 응, 저쪽까지.
저쪽 길까지도. 어.
그래서 여기다가 라이트를 딱 세워놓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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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<laughs> 아, 너무 예뻐.
경운기다, 경운기.
응, 그때도 뭐가 있긴 했는데 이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.
그랬나? 이, 아, 얘네들 아직 조금 덜 됐구나, 그러면. 그지?
응, 응. 다음 주? 다다음 주는 돼야 할 듯?
응.